비스 양준일 모든 걸 공개하겠다. 루머 해명할까? 비디오스타 양준일 솔지 공민지 제이미 안예은 출연. 공민지 투애니원 탈퇴 심경 고백. 산다라박 눈물. 솔지, 투병으로 활동 중단 심경 고백. 박지민 제이미, JYP 퇴사 당시 박진영과 일화 공개. 안예은, 어마어마한 저작권료 깜짝. 양준일, 솔지, 공민지, 제이미, 안예은이 MBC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 진솔한 이야기를 털어놓는다. 오는 칠일 방송되는 비디오스타는 본캐 특집으로 꾸며지는 가운데 양준일, 솔지, 공민지, 제이미, 안예은이 출연할 예정이다. 이날 방송에서 양준일은 본인을 둘러싼 각종 루머에 대해 언급할 예정이다. 모든 걸 공개하겠다는 포부로 녹화에 임했다는 후문. 양준일은 자신의 오랜 팬이자 엠씨인 김숙과 합동 무대를 펼치고 공민지와 즉석 콜라보를 펼치는 등 독보적인 매력을 뽐냈다. 십 년 만에 토크쇼에 출연한 공민지의 활약도 기대된다. 공민지는 수준급 댄스 실력으로 트월킹을 선보이는가 하면 와이지 연습생 시절 지드래곤, 태양, 산다라박과 함께했던 에피소드들을 대방출했다. 투애니원을 탈퇴했던 당시의 심경도 전했다. 공민지의 속마음 고백에 엠씨 산다라박도 눈물을 보였다. 솔로 활동 신호탄을 올린 이엑스아이디 솔지도 출연한다. 솔지는 갑상선 항진증으로 활동을 중단했던 사연을 털어놨다. 솔지의 속 깊은 이야기에 스튜디오가 훈훈해졌다. 또한 흥부자답게 애교부터 엠씨 박나래와 위아래 합동 무대도 펼쳤다. 최근 박지민에서 활동명을 바꾼 제이미도 사이다 매력을 뽐냈다. 팔 년 만에 토크쇼에 출연한 제이미는 악플러들에게 일침을 가하며 사이다를 안겼다. 뿐만 아니라 JYP 퇴사 당시 박진영과 나눈 이야기부터 세계적인 팝스타와 함께 무대에 섰던 일화도 공개하며 월드클래스를 증명했다. 안예은은 비디오스타로 예능 데뷔 신고식을 치른다. 안예은은 양준일의 리베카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편곡해 선보였고 공민지와 즉흥 콜라보도 했다. 이에 출연진과 엠씨들의 극찬이 쏟아졌다. 심지어 어마어마한 저작권료를 밝혀 또 한 번 놀라움을 안겼다. 양준일, 솔지, 공민지, 제이미, 안예은의 진솔한 이야기는 오는 칠일 오후